안녕하세요. bookclub입니다. 오늘은 로랑스 드빌레르의 모든 삶은 흐른다 마지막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방파제, 슬픔이라는 소용돌이에서 살아남기. 우리에게는 문제가 있지만 그것에 대한 뾰족한 해결책은 없다. 그 문제는 바로 배멀미다. 배멀미를 가라앉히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누워있으면 될까? 생강뿌리를 먹으면 될까? 갑판에서 두 다리를 벌리고 서 있으면 될까? 이렇게 해도 소용없다면 다른 방법이 있다. 방파제를 이용하는 것이다. 방파제가 있으면 아무리 성난 파도가 쳐도 막아주니 배멀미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다. 거센 파도는 열렬한 사랑처럼 모든 것을 휩쓸고 배를 난파시킨다. 누구도 거센 파도를 피해 살아남기 힘들다. 사랑은 서정적이면서 격렬하다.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된 앙투안 바토의 그림은 사랑의 감미로움을 표현했다. 그림의 제목은 키테라 섬으로의 출항이다. 키테라 섬은 비너스의 섬이라고도 불리는데 계절은 봄만 있다. 그림 속에는 연인의 행복한 모습이 보인다. 비단 옷에 사각거리는 소리와 반짝이는 웃음소리가 퍼지고 사랑의 맹세가 들리는 듯하다. 주변만 둘러봐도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행복하다. 사랑은 영원할 것 같고 사랑하는 시간 동안에는 기쁨이 계속된다. 사랑을 하면 이제까지 살던 곳과 다른 곳에서 사는 것처럼 삶의 모든 것이 경쾌하고 가뿐해서 길을 걸을 때도 땅 위를 걷는 게 아니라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이 들기도 한다. 모든 걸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에 신이 된 것만 같다. 저 멀리 보이는 바다도 감미로운 낙원과 순수한 기쁨을 약속한다. 그림 속에는 항해의 현실과 위험, 항해 동안 일어날 수 있는 죽음과 고민은 전혀 볼 수 없다. 사랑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바다뿐이다. 바다도 사랑처럼 위로가 되면서 절망이 된다. 바다도 사랑처럼 기쁨을 주면서 모욕감을 안겨준다. 사랑은 무엇인가를 주면서도 그만큼 빼앗아간다. 사랑은 죽는다. 아니면 사랑 때문에 우리는 죽는다. 마치 우리의 목숨을 앗아가는 파도처럼 말이다. 사랑은 등대이자 암초, 불꽃이자 칼날이다.
사랑은 한없이 주다가도 거칠게 모든 것을 앗아간다. 아무리 아름답고 단단한 사랑이라고 해도 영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참으로 치명적이다. 우리는 바다에게 지배되는 것처럼 사랑에 지배된다. 사랑과 바다는 마음대로 오고 간다. 사랑과 바다의 존재는 기적 같지만 그것이 주는 타격은 넘치는 환희만큼이나 지독하고 아프다. 시련으로 아파할 때 곁에서 위로해주는 사람들은 하나를 잃으면 열 개를 얻는다고 하더라. 그 사람에게 너는 과분한 상대였어 라고 말하지만 상처만 키울 뿐이다. 그런 말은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는다. 진실은 이렇다. 사랑은 길들일 수 없으면서도 연약하다. 사랑은 태어나 활짝 피었다가 퍼석하게 시들고 끝내 사라진다. 삶에서 시련의 상처만큼 위로가 되지 않는 상처가 있을까? 하지만 이건 인정하자. 사랑 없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상대를 위해 존재한다. 그렇기에 이별의 슬픔은 단순히 외로움만 남기는 게 아니라 더 깊은 상처로 이어진다. 사랑했던 상대에게 내가 더 이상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건 날개가 다 자라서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는 성인 나비나 제비와 같다. 시련을 겪은 사람은 구름 위를 걷다가 다시 현실의 땅바닥에 내려오게 된다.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다. 시련의 아픔이 참기 힘든 이유는 사랑에 빠질 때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이다. 오직 헤어진 연인만 생각난다. 종일 그 생각만 하고 오지 않는 전화를 하염없이 기다린다. 집착만 한다. 마치 비극 속 주인공처럼 내내 괴로워하다가 이내 분노에 휩싸여 복수를 꿈꾼다. 지나친 애착이 증오로 변하는 순간이다. 이때 방파제의 기술로부터 교훈을 얻을 수 있다. 방파제가 맡은 일은 피해를 줄이는 것이다. 방파제는 이렇게 말한다. 소용없어. 난 안 쓰러져. 네덜란드에는 바다와 싸우는 특수부대가 있다. 프랑스의 다리와 방파제 같은 역할인데 네덜란드를 지키는 진정한 군대다. 이 특수부대 덕에 네덜란드가 존재할 수 있었고 홍수를 막아준 것도 그 덕분이었다. 방파제는 틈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재앙이 발생할 수 있어서 계속 관리해야 한다. 방파제 관리는 너무나 중요한 일이어서 네덜란드 역사에는 방파제를 감시하는 방파제 백작이라는 귀족 계급이 있을 정도였다.
방파제 기술이 전하는 교훈이 있다. 마음이 강하든 여리든 우리는 슬픔을 누를 수 있는 마음의 방파제를 세울 수 있다는 것이다. 그 덕에 우리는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을 수 있다. 시련의 상처가 크면 무기력해져 냉정함을 잃거나 최악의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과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련의 상처는 죽음과 같지 않을까? 그렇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니 그 전에도 영원히 사랑하겠다고 맹세하던 그 사람에게 나는 이미 죽은 것과 다름없다. 너무나 빨리 내가 잊히고 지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방파제 기술은 꼭 필요하다. 내 안에 방파제가 있다면 시련을 겪고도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는다. 나 자신을 부정하지 않고 계속 살아가, 살아가야 하지 않겠는가. 기력을 회복하고 살아야겠다고 생각한 사람들은 여러 방법으로 시련의 상처를 극복해간다. 글쓰기에 몰두하기도 하고 열렬히 사랑했던 상대에게 행복을 의지하지 않겠다고 결심하기도 한다. 가고 싶었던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나기도 한다. 외모, 동네 혹은 생활 패턴을 바꿔보기도 한다. 더는 자기 자신을 나락으로 몰고 가지 않기 위해 나름의 건강한 방식을 기른다. 중요한 것은 남이 나에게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다. 고통을 극복하고 실현한 나 자신을 부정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있느냐다. 상처를 아물게 할 수는 없어도 상처에서 피가 너무 흐르지 않게 할 수는 있다. 배멀미에 치료약이 있듯이 시련의 상처에도 치료약은 있다. 선원들의 처방전을 눈여겨보자. 그것은 거친 물결이 와도 휩쓸리지 않는 단단한 중심이다. 우리가 상실의 구덩, 구렁텅이로 빠지지 않게 막아주는 방패와 같은 방파제다. 소용없어. 난 안 쓰러져.